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12살 아들 이현입니다.
<laughs> 자, 추석 연휴 시작했습니다. 정다운 고향에 가서 지금 가족들하고 잘 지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추석에 맞게 자 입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추석에 떡 먹방입니다. <laughs> 기다리라 조금 지쳤어요. 자, 보여드려야죠. 이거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거 이렇게 우적우적 먹는 거. 가래떡. 네, 가래떡, 인절미, 그 다음에 이거는 뭐라고 이거? 찰떡? 콩찰떡? 이게 뭔지 저도 정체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laughs> 가끔 떡밥이라고 불리우는 바로 이 약밥 물고기.
약.
<laughs> 자, 바람떡, 그 다음에 송편, 그 다음에 이것도 이 종류인데 뭔지 모르겠네요. 이것도 또 콩찰떡.
콩찰떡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절편. 그리고 또, 예, 시즌이죠, 지금.
찹쌀떡.
예. 자, 그러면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지금 오미자차 준비했어요. 빨간색 안 보이시겠다. 오미자차, 뭐 아들은 좀 차갑게 하고 빨리 먹고 싶지? <laughs> 자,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먹자. 나오는 거부터 다 같이 함께 좀 이렇게 자꾸 먹어야 돼. 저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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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이고. 붙었다.
저는 절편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붙인 거야?
뭐
떡. 밥을?
못 만들어, 너 엄마.
아니, 어떻게 붙인 거야?
<laughs>
그냥 궁금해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모른다니까?
그래?
응. 붙이다니. 잠깐만, 이렇게 잡고, 잡고.
응? 응, 그래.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다. 사실은 근데 이거를 제일 하고 싶었어요. <laughs> 지금 달지 않은 순서대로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인절미 좋아합니다. 저 아주.
먹었어요?
도령 같은데?
부잣집이야.
그랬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저희 가난합니다.
응.
<laughs> 예. 오, 진짜 도련님 같은데?
자, 약밥도 저도 하나 먹고.
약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못 만들어요? 저 이거 <laughs> 그냥 받아왔습니다. 맛있어.
맛있지? 이제 안 먹은 게 이거, 이거, 이거다.
오, 아주 그냥. 진짜.
난 보라색 먹어야지.
그래?
송편이야?
응. 음. 음.
왜?
음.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그래?
응.
응.
먹어봐.
아, 이걸 먹어야겠다.
음. 음. 음.
또 대망의 찹쌀떡.
음. 대망의 찹쌀떡. 그러잖아요. 시즌이 얼마 안 남아서. 네, 저는 바람떡. <laughs>
이거 한번 입에서 씹으면 바람 확 나오는데.
맞아요. 음.
맞아, 맞아.
음.
뭐야. 나 약간 먹어도 되지?
음. 많어.
맛있어, 이거.
음. 보여드리려고 그냥 조금만 썰었고요. <laughs> 뒤에 많은데 그걸 물어보고 먹어. 잠깐 이걸 먹어볼까? 이거는 해가지고 아예 보내셔가지고.
이거 나도 안 먹었어.
영양가 있겠는데요. 견과류 씹히는데.
아, 다 견과류구나. 가래떡 먹었어, 엄마?
파고?
아, 이거 먹. 아, 이건 더 해야겠다.
여기다 주려고. 네.
아니, 이거 입에. 이건 뭐지? 약밥에서 떨어져 버렸어. 먹어도 되지?
그럼 잣.
잣도 맛있는데.
새콤하네. 저는 치자로 한 요걸 요송편을 먹어야죠. 깨들었다.
이게? 난 보라색은 그냥 그거 들었는데? 그 송편 기본 송편인데? 보라색은? 아닌가?
아니요, 그거 팥 들었니? 아니면은 뭐 동부? 동부 들었나?
아니, 기본 음식 그 하얀 송편에 들어가는 그거 들었는데?
아까 못 봐가지고. <laughs>
찹쌀떡 먹어야지.
먹어.
그럼 가래떡.
응?
가래떡부터.
굉장히 가래떡 좋아해요. 여기다 놓고 이제 들고 먹어.
들고 손으로?
응? 아니, 접시를 들고 먹으라고.
응.
아니, 접시 들고 이제 먹으면 되잖아. 생각보다 무겁더라고요.
아이고야.
<laughs> 네, 생각보다 무거워서.
기네 되게. 오. 쫀쫀하다, 쫀쫀.
그 맛에 먹는 거지.
그 와중에 약밥 붙었었어, 바닥에.
완전 오랜만에 그 떡을 네, 먹으니까 좋네요, 아주.
잘 먹어. 전 전에도 가래떡이랑 먹었었는데.
이 정도로 먹지 못했지.
저는 찹쌀떡만.
원래는 연이가 떡돌이라 한참 동안 아침에 떡을 달라 그래서 떡으로 먹였거든요. 근데 한참 또 안 먹더니 <laughs> 다시 입맛이 고전으로 가네요. <laughs> 아재이연.
한참 동안 아침 먹었었는데.
아, 그랬었어? 언제?
떡 사달라고 그래가지고 아침에 매일 떡으로 먹었는데.
언제였지? 먹은 것 같긴 한데 뭐지?
아니야, 네가 주문할 때마다 달라졌었어. 아주 막 입맛이 <laughs> 동서양을 넘나듭니다. 한참은 떡으로 준비했고 한참은 오트밀.
응, 맞아, 맞아. 기억난다.
플레이크 달라고 해서 그땐 또 그렇게 주고.
그리고 그냥 갑자기 밥이 먹고 싶다고 하면
<laughs> 그래서 갑자기 밥으로 또 준비하고.
한국, 미국,
햄버거 달라는 소리는 안, 샌드위치 별로 안 좋아하더라, 이상하게.
응,
자, 이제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걸로 한번 먹어볼까. 먼저 집어.
음, 음, 어, 뭐,
떨어질 것 같아서 먼저 집어야 될 것 같아서.
됐다.
찹쌀떡. 아, 이거는 정말 합격떡인데.
뭐?
원래 찹쌀떡은 딱 붙으라고 해가지고, 지금, 예, 수능 얼마 안 남았잖아요. <laughs> 시험. 그때 많이 선물하지.
찹쌀 맞아, 이거?
응?
찹쌀 맞아?
응.
찹쌀 맞는 거지.
응.
네.
왜? 응? <laughs> 도련님 너무 열심히 드셔서
아, 이거 뭘 열심히 먹어서 몸에 힘이 들어갔어.
<laughs> 똑소리 났습니다. 또.
옛날 한 조선시대쯤에 그 부자의 특권이 뭐였지, 음식 중에서? 떡? 입?
먹고 못해.
아, 아, 입이 특권인 줄 알았네.
이런 부자의 특권 이런 매일 먹는 거?
아, 옛날에 맞다. 그 매일 먹지 못했지. 그 끼니가.
아니, 먹을 수는 있는데 맞아, 있었다고 하지.
근데 끼니 못 먹는 사람들
많이 좋아졌죠, 살기가. 흰쌀밥에 고깃국 부자의 특권.
그냥 그 평민은 이거지. 그냥 그 뭐냐. 그 잡곡밥이랑 그냥 반찬들 기본.
맞아. 기본은 그치, 이제 풀.
그냥 김치 뭐 그런 거.
응.
김치도 있었지 그때.
있었지 당연히.
응. 찹쌀떡 먹어보지.
그러니까 딱 비교가 되는 게 흰쌀밥에 고깃국, 여기는 그냥 잡곡밥에 김치.
아,
<laughs> 이런 떡은 그죠. 옛날에는 잔치 때나 얻어 먹을 수 있는. 지금은 아주 흔해져가지고 잘 안 먹는데, 저도 아주 향수인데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눈도 화려하고 좋고.
내가 전생에 노비였대.
<laughs> 왜 이래? 우리 집안 양반 집안이야 그래도.
그래?
장난해. <laughs> 그리고 우리가 무슨 <laughs> 전생이 있어.
아니야, 아니 그냥 기분 좋게 그냥 테스트 한 번만 그냥 한 번 해봤는데
그건 테스트고 그냥.
열심히 일을 했었대 내가.
아, 일이 하는 건데 뭐 당연한데. <laughs> 재밌네. 노비는 무슨 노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 아니, 이건 눈썹을 그려놓으니까 너무 웃기는데요. 너무 웃겨. <laughs> 갑자기 눈썹 진한 게 마음에 드는데 지금 저렇게 그려놔가지고 제가 봐도 지금 너무 웃기는데요.
아, 눈썹이랑 눈이랑 같다.
그러니까 저보다 더 진합니다 지금. <laughs> 저보다 훨씬 진합니다. 와봐. <laughs> 와봐, 와봐. 이거
아, 얼굴 사이즈 막 그러면서.
인사드릴까 이제? 팔짱 풀고 그래도. 아, 씻고 있어. 미안해. 미안해. 물, 아니 오미자 저거 마셔. 그러니까 목 맥힐까봐 일부러 해놨거든. 새콤하니 입 헹구는데 좋은 것 같아.
찹쌀 잘 안 넘어간다. 쫀쫀해서.
<laughs>
쌀떡이
그러게 말이다. 제가 아주 지적질을 많이 당해서. <laughs>
잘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응?
쫀쫀해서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인사드릴까? 그럼 엄마 혼자?
아, 잘 먹었다.
<laughs> 눈으로나마도 즐겁게 보셨으면 네 합니다. 저기 추석 가족분들하고 아주 즐거운 시간 잘 보내시고요.
아,
또 추석에 맞는 밥상 가지고 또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사랄랄랄라.